안녕하세요, 여러분. 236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밤 영화 볼래? 자, 우리 같이 보자는 거죠. Shall we 동사 원형 watch. Shall we watch a movie tonight? 237번. 이 가방 좀 도와주세요. 자, 부드럽게 부탁하는데요. 일단 동사 원형 help me. 자, please는 문장의 맨 앞에 써도 되고 뒤에 붙여도 됩니다. Please help me with this bag. 자, 더 중요한 건 자, 사람을 먼저 쓰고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가방과 함께 나를 도와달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의 수학 숙제를 도와달라고 할 때는 please help me 그 다음 with 뒤에 자, my math homework 이렇게 해요. 그래서 사람 먼저 쓰고 그 다음 도움 받고 싶은 그 부분을 with와 함께 연결하면 됩니다. 238번 학교에 늦지 마. 자, 뭐뭐 하지 마. 부정 명령문이니까 일단 don't가 필요하죠. 자, 답은 이미 나왔지만 don't 다음에 자, late라는 형용사 상태니까 be가 들어가는 거죠. Don't be late. 자, 만약에 슬퍼하지 마 라고 한다면 don't be sad 이렇게요. 239번 너의 엄마에게 전화하는 거 잊지 마. 자, 잊지 마. 뭐뭐 하지 마. Don't. 자, 그 다음 동사 원형 잊다. Don't forget. 앞으로 할 일 투부정사 to call. 전화하는 거 누구에게? Your mom. Don't forget to call your mom. 240번. 그녀 생일에 케이크를 만들자. 자, 뭐뭐 하자. Let's 동사 원형. Let's make a cake. 자, 무엇을 위해서? 그녀의 생일을 위해서. For her birthday. 자, 답 넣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hall we watch a movie tonight? Please help me with this bag. Don't be late for school. Don't forget to call your mom. Let's make a cake for her birthday. 완전히 외워버리세요. 수고하셨습니다.